안녕하세요 시청자 여러분, 리뷰어 켄입니다. 오늘은 보테가 베네타의 지갑 리뷰를 해보려고 합니다. 네, 이게 바로 저희가 오늘 리뷰할 지갑이 들어있는 보테가 베네타 케이스입니다. 완전 all black 컬러에 가운데에 보테가 베네타라고 이렇게 금색으로 새겨져 있죠. 딱 봐도 고급스럽다 라는 생각이 드는 케이스입니다. 여기는 이렇게 가죽이 아니군요. 이게 천 스트랩으로 이렇게 되어 있고요. 뒷면도 디자인은 똑같습니다. 이게 백 크기는 작은데 크기에 비해서 굉장히 튼튼해요. 제가 이렇게 힘을 좀 주고 이렇게 당겨도 이게 전혀 떨어질 일은 없을 것 같아요. 생각보다 좀 이게 가장자리 부분이 하드하고요. 그래서 충격에도 좀 강할 것 같습니다. 그럼 이걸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이거는 양옆에 똑딱이가 되어 있어요. 예, 똑딱이 보이시죠? 이쪽에도 이렇게 딱 하고 이 안에 저희가 리뷰할 지갑이 들어있습니다. 우선 지갑을 보기 전에 제가 가장 먼저 하는 거 있죠? 그렇습니다. 바로 보증서를 봐야죠. 아, 이번에도 여기엔 아무것도 안 적혀있지 않네요. 여기에 뭔가 보테가 베네타라고 금색으로 좀 있으면 더 고급스러울 텐데, 지난번에 루이비통도 그렇고 보테가 베네타도 그렇고 한쪽 면만 이렇게 로고가 새겨져 있나 봐요. 어쩌면 한쪽만 새겨져 있는 게 더 심플하고 좀 더 이렇게 시크한 느낌을 줄 수도 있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앞뒤로 다 표시가 되어 있는 걸 좀 화려해서 그런지 좀 그런 걸 좀 선호하더라고요. 네, 이걸 이렇게 열어보시면 네, 이렇게 크게 세 개가 있는데요. 안에 이렇게 보증서가 있고, 보증서에 이제 이름과 사인이 적혀 있는데 제가 이렇게 손가락으로 가렸습니다. 이렇게 품질 보증서가 핑크색이네요. 주의사항도 이렇게 뒷면에 다 나와 있고요. 다음으로는 영수증. 가격은 지난번에 루이비통에도 제가 얘기했던 것처럼 그냥 시원하게 까겠습니다. 예, 40만 5천원입니다. 공식 홈페이지에도 나와 있기 때문에 특별한 문제가 생길 일은 없겠죠. 영수증 재질도 되게 좋은 것 같아요. 기분 탓인지 모르겠는데. 그리고 여기 조그만한 슬림한 카드가 하나 있는데요. 이건 뭔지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오, 안내 책자 같은데요? 처음 보는 언어가 보이네요. 네, 일종의 뭐 이것도 품질 보증서인가 봐요. 중국어도 있고 영어는 있는데 아쉽게도 한글로는 적혀 있지 않네요. 나중에 시간이 되면 제가 영어를 좀 번역하거나 해보겠습니다. 개인적으로 지갑도 지갑인데 이런 이 봉투에 되게 러브레터 같은 거 넣어서 <laughs> 보내거나 이제 다른 선물 보낼 때 여기에 보테가 베네타 이 부분만 뭐 다른 스티커로 이렇게 딱 붙인 다음에 여기에 이렇게 보내도 좋을 것 같아요. 상품권 같은 걸 넣어서 선물을 준다든지. 지갑이 들어있는 케이스는 이렇게 생겼고요. 아까 봤던 이 백과 똑같죠? 똑같이 이제 검은색 바탕에 금색으로 이렇게 로고만 가운데에 간단하게 적혀 있습니다. 이걸 이렇게 열어보겠습니다. 열면 루이비통과 마찬가지로 이렇게 천 재질로 된, 굉장히 부드럽네요. 재질이 보이시려나 모르겠는데 이게 굉장히 부드럽고 이게 저희 집 이 이불보다 더 부드러운 것 같은데요. 그럼 오늘의 주인공인 지갑을 한번 꺼내 보겠습니다. 짜잔! 이렇게 생겼습니다. 지갑의 자세한 리뷰를 위해 오늘도 엑스트라들부터 정리하겠습니다. 네, 이것이 바로 오늘 리뷰할 보테가 베네타의 카드 지갑입니다. 제가 이 카드 지갑을 고른 이유는요, 우선 수납 공간이 많아서입니다. 보시면 앞부분에 카드를 수납할 수 있는 공간이 3개나 있고요. 그리고 여기뿐만이 아니라 뒤로 넘어가 보시면 뒤에도 3개가 있죠. 합쳐서 6개나 되는 수납 공간이 있기 때문에 저 같은 경우도 카드를 좀 많이 들고 다니는 스타일이라서 이게 뭐 2개나 4개밖에 없는 카드 지갑도 꽤 많은데 이거는 6개가 있기 때문에 저는 보자마자 이걸 사야겠다고 마음속으로 생각을 했습니다. 예, 멀리서 봐도 이게 보테가 베네타 명품 지갑이라는 것을 이제 아시는 분들은 알죠. 이 가죽 패턴 때문에. 그래서 시그니처 패턴이라는 게 그래서 굉장히 중요한 것 같아요. 뭐 예를 들면 뭐 구찌의 그 C 패턴이라든지 루이비통의 특유의 그 금색 칼라 있잖아요. 그런 거는 이제 누구나 다 해당 브랜드가 뭔지 알죠. 그것처럼 보테가 베네타는 이 가죽 패턴을 중심으로 그 자신들을 이렇게 아이디어를 표출하는 것 같더라고요. 뒷면도 디자인은 같습니다. 앞뒤가 디자인이 다른 지갑도 간혹가다 있는 것 같은데 저는 앞쪽과 뒤쪽이 디자인이 동일한 거를 좀 선호합니다.
네, 여기 안쪽에 보시면 이렇게 보테가 베네타라고 로고도 안쪽에 새겨져 있죠. 그리고 이 가운데를 열어보시면 이렇게 여기 지갑이나 영수증 등을 꽂아서 보관할 수 있는 공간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이거와 완전 거의 비슷한 디자인인데 어떤 거는 이 앞쪽이 이렇게 닫혀 있고 이 가운데만 이렇게 열린 지갑도 있어요. 근데 저는 가운데 열리는 것보다 이렇게 양쪽으로 열리는 게 이게 뭔가 좀 개방감이라고 할까요? 또 물건을 이렇게 넣고 꺼내기가 쉽기 때문에 예를 들면 뭐 차키를 여기다 이렇게 보관한다든지, 그래서 저는 이게 좀 선호돼서 이걸로 구매했습니다. 그리고 카드를 꽂는 곳의 안쪽을 보시면 이 조명에 이렇게 비추면 살짝 보이죠? 이 안쪽에 패턴이 있습니다. 이 패턴마저도 상당히 좀 고급스럽고 이 질감이 특유의 패턴이 있어서 이게 터치할 때 마음에 들어요. 일단 전체적으로 검은색이기 때문에 좀 때가 타도 티도 안 나고, 또 남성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제 아무래도 어두운 색상을 좀 선호하시잖아요. 저도 그렇습니다만 밝은 색을 남자분들이 가지고 다니면 물론 이제 소화하실 수 있는 분들도 계시겠죠. 그런데 이제 대부분의 남성분들은 좀 부담스러워하기 때문에 이런 all black 컬러가 저는 가장 추천할 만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이 지갑은 좀 관리가 필요한 지갑이더라고요. 제가 매장에서 구매를 했을 때 거기 실장님한테도 제가 여쭤본 부분인데, 아무래도 이게 올가죽으로 돼 있다 보니까 습기라든지 땀이나 아니면 이제 요즘에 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에 알코올 세정제 쓰시잖아요. 알코올 세정제를 사용할 때도 사용하고 나서 완전히 마르기 전에 이제 이거를 터치하게 되면 좀 변색의 우려가 있기 때문에 그것은 좀 주의하셔야 한다고 합니다. 네, 지금까지 보테가 베네타 카드 지갑 리뷰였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리뷰어 Kenny였습니다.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